어디로 가야 돼요?
교회로.
교회로 가야 돼요. 어?
Church.
교회로 오니까 보고 싶은 목사님도 만나, 맞는지 모르겠다. 에?
맞습니다.
할렐루야. 또 이렇게 맛있는, 우리 교회로 오면은요, 진짜 막 맛있는 음식이 많아요. 이래, 이러든 저러든지 간에, 예? 이런 저런 음식들이 많아가지고 맛있게 음식도 먹고, 이게 바로 재충전이 되는 겁니다.
아,
그러면 재충전, 영혼의 재충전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재충전.
아멘.
그냥 팽팽하게 막 현대 그 긴장 세계 속에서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좀 이렇게 느긋한 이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와서 기도도 하고 예배도 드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또 성도들과 함께 교제하면서 재충전하는 그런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예수님께서 또 하나 이해하신 것이 뭐냐 하면은 제자 양육입니다.
아멘.
뭐예요?
제자 양육.
제자 양육. 한번 읽어봐요. 시작.
제자
제자 양육. 예수님께서 에브라임으로 가셨다고 그랬는데 에브라임으로 들어가시는 또 다른 하나의 이유가 그 열두 제자들을 같이 이렇게 스킨십을 하면서 교제하고, 그리고 제자들에게 뭔가 예수님이 가지고 있는 이런 영성을 배워주고 제자를 양육하는 거예요. 따라서 제자 양육.
제자 양육.
그리고 예수님의 그 생활 속에는 언제든지 제자 양육이라는 게 딱 못이 박혀 있습니다. 가르치고 고치고 또 전하고, 따라서 가르치고 고치고 전하고.
고치고 전하고
그리고 이게 예수님의 사역이잖아요. 그 중에 가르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데, 예수님의 가르침이라는 것은 그냥 같이 다니는 거예요. 뭐 하는 거라고요?
같이 다니는 거.
같이 막 다니는 거예요. 같이 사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같이 살다 보면은 나름대로 제자 양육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사실은 교회가요, 이 어린 아이들을 잘 가르쳐야 돼요. 에? 우리 교회도 이제 앞으로 이 주일학교를 만들어야 되는데, 이 통계에 보면은 영국의 톰 리즈라는 분이 이런 조사를 해놨어요. 영국의 전체 크리스찬들은 칠십오 퍼센트가 나이 십사 세가 되기 전에 그리스도를 믿었다. 몇 세가 되기 전에?
십사 세다 되게.
그러니까 칠십오 퍼센트가 십사 세가 되기 전에 예수님을 영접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십 퍼센트는 십사 세에서 이십일 세 사이에 주님을 영접했다. 몇 프로?
이십
이십 퍼센트. 그 다음에 이십일 세 이후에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영접한 사람은 오 퍼센트 미만. 몇 프로 미만?
오,
오 퍼센트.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가 누구한테 복음을 전해야 돼요?
어린아이들.
십사, 십사 세 이하.
아이들한테 복음을 전해야 돼요. 예? 우리 저 안 집사님 주일학교 교사 하셨어요?
교사 안 하셨어요?
교사 뭐 잠깐 해봤어.
했, 했죠?
음.
우리 권사님 옛날에 교사 안 했어요?
저는 그런 건 못했어요.
그럼 못했어요. 어, 결혼하고 믿었으니까. 우리 정권사님 교사 많이 해봤죠?
어른들
네, 마에서 안 몇십 년 했죠.
김모양 집사님은 뭐 시간이 안 맞으니까 교사하기 힘들어서 그래.
저는 어릴 때부터 계속 했으니까.
그러니까
나는 유인주학교 댕겼어요, 그냥.
주일학교 댕겼어요. <laughs> 주인주에 학교 댕겼네요.
댕, 댕기시.
<laughs> 예, 댕겼어요. 음. 그러니까 이 주일학교 학생들은 사실은요, 이제 우리 화곡동에 보면은 애들이 참 많아요.
사모님 많이 하셨어요.
우리 사모님이 서울 올라오셔가지고 처음에 주일학교 한다고 말해서 했더만 엄마 안 하대.
음.
<laughs> 어, 이거 한번 할 필요가 있어요.
전대 보면요, 안 다니는 애들도 있더라고요, 진짜.
주일. 예. 그러니까 아니 저, 저 우리 아까 이야기한 탁구 잘 치는 목사님 있잖아요. 그 육군 육사 나오신 분.
진리 제자.
예, 이 교회가 교인들이 한 주일날 평균 한 이십 명 밑으로 돼요.
음.
이제 이래 되는데 아이들이 토요일날 복음학교를 하는데 아이들이 토요일날 열일곱 명 나온답니다.
어, 참.
어휴.
그러니까 거의 지금 어른 숫자하고 아이 숫자하고 비슷한 거예요.
음.
사모님이 그, 그 뭐 이렇게 뭘 이래 해가지고 뭘 좀 하나 봐요. 사모님하고 그것도 하다 보니까 누구 교사들이 몇 명 붙어가지고 이래가지고 하니까 애들이 계속 모이더랍니다. 토요일 날 음식을 만든대요, 음식을. 그리고 뭐 영어, 영어 게임을 하고, 예? 영어 게임하고 이래 음식을 하고 일하는데 음식을 하니까 애들이 음식을 지가 만들어가지고 엄마한테 갖다 준다 해. 그러니까 엄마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음.
그날 저녁 반찬 해결되니까. 예? <laughs> 아, 그래 하니까 애들이 막 그리 모여들더랍니다.
게임은 탁구하면 되겠네.
탁구해도 되고. 그러니까 이런 게 필요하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이들을 잘 가르쳐야 돼요. 그 다음에 미국에도 미국 크리스찬의 팔십육 퍼센트가 십오 세 이전에 몇, 몇 세 이전에 팔십육 퍼센트랍니다.
십오,
그리고, 어, 십 퍼센트는 십오 세에서 삼십 세, 그리고 삼십 세가 넘은 후에 구원받은 사람들은 사 퍼센트 비슷해요, 영국하고.
오, 오 퍼센트, 아, 삼 퍼센트.
그 다음에 미국 남침례교회 목사인 트루엘이라는 사람이 천이백 명을 대상으로 해가지고 조사를 해봤는데 절반을 넘는 사람들이 이십일 세가 되, 이십일 세가 되기 전에 주님을 영접했다. 절반이 몇 세가 되기 전에? 이십일 세가 되기 전에.
이십일 세.
그리고 사십오 세가 넘어서 예수를 믿은 사람은 고작 세 명밖에 없었더라. 몇 명 중에서? 천이백 명 중에서. 에? 그러니까 사실은 이 주일학교 교육 이런 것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어.
이걸 해야 돼. 근데 우리가 지금 할 만한, 사실 이 애들만 오면은 뭐 선생님은 많이 있잖아요. 우리 강보희 집사님도 선생해도 되고, 전동길 전도사님, 전도사님이 주일학교 하나 만들지 아예.
그 전에 고등부 한번 해봤어.
이제
고등부에 <laughs> 주일학교를 아예 한번 어, 어, 이, 이 근처에 이렇게 어떻게 해가 전도를 해가지고 이 주일학교를 하면은 주일학교가 돼요.
애를 빨리 낳아서 만들면 되잖아.
그리고 사실은 교회가 주일학교를 잘 키워야 됩니다. 우리 교회 주일학교 잘하고 있으면은 우리 그 저, 저 한세희 집사님 아들이 올 가능성도 없잖아 있단 말이에요.
아멘.
<laughs> 이거 없어가지고 못 왔잖아요. 저 작년에 권사님 오실 때. 응?
어.
그래서 하여튼 이 예수님은 가는 곳곳마다 제자 양육, 따라해 제자 양육, 제자 양육도 아주 열심히 하고 계시는 그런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제자 양육.
여러분도 제자 훈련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제자 훈련이 다른 것 없어요. 내가 전도해가지고 교회 잘 다니게 만들면 제자 훈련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들 제자화 시키는 것은 목사님이 할 일이고, 그러니까 전도해가지고서 교회 잘 다니도록 분위기 만들어주면 돼요. 할렐루야. 요즘 우리 저 최인희 권사님은 우리 김상숙 권사님 제자 훈련 잘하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아니, 그, 그이가 나보다 더 아마.
<laughs> 어, 나보다 낫기나 말기나 하여튼 우리 권사님 때문에 교회 와가지고 막 새벽기도 하러 안 빠지고 얼마나 열심히 하시는지 몰라요.
아멘.
예? 어, 감사한 일이죠. 우리도 강부 집사님도 이제 우리 저, 저 장영식 형제하고 어, 아주 그 보니까 열심히 하실 그런 분들 같아요. 그래서 어, 이 제자 훈련을 내가 키우는 사람, 다른 내가 키우는 사람,
내가 키우는 사람.
내가 키우는 사람.
내가 기도로 키워주면 되잖아요. 어? 내가 기도로 키워주면 돼. 뭐 말씀으로 키우면 목사님이 키우겠지만은 내가 기도로 그 사람들을 잘 양육해서 하나님 앞에 든든히 세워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예수님이 살아가는 방법이라니까요. 자, 예수님의 처세술 세 가지 한번 읽어봐요. 첫째로 피할 것은 피하라.
피할 것은 피하라.
두 번째로 재충전의 시간을 가져라.
대충을
세 번째로 제자 양육.
제자 양육.
이게 예수님께서 살아가신 예수님의 발자취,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사셨어요. 그래서 우리도 피할 것은 피하고 교회에 와서 재충전 충분히 하시고, 또 우리가 살면서 뭔가 모르지만은 내가 키우는 사람, 따라해 내가 키우는 사람, 내가 키우는 사람이 있어야 돼.
내가 키우는 사람.
그래야지 사는 맛이 나는 거예요. 사는 맛이. 예? 여러분이 나름대로 전도도 하고 해서 사람을 키우는 예수님 같은 그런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할렐루야.
네. 음.
찬송 한번 합시다.